가족이 보는 웹툰, 가족을 사랑하는 웹툰, 유튠.
이규찬 작가의 유툰 카카오툰 퍼. 제목 강아지 집사 제407화. 네이버 카카오툰 검색, 유튜브 이규찬 or 유툰 검색. 강아지 키우는 사람은 견주, 강아지 주인이라 한다. 그런데 문득 여보, 고양이 키우는 사람을 집사라고 부르던데 당신 생각에는 왜 그런 것 같아?
가출도 잘하고 아마 챙겨야 할 일도 많아서?
아무래도 집사 하니까 꼭 동물을 키우는 게 아니라 동물이 사람을 키우는 듯한 묘한 느낌이랄까.
그렇지. 동물 키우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
그래 맞아. 엄청난 책임감이 필요하지. 얼마 후 초롱이 씨가 장판 밑에 스며들었어. 이걸 언제 다 닦지? 아이고 힘들어.
헉, 어거거, 당신은,
왜? 뭐? 왜 그래?
당신 모습은 견주가 아닌 것 같은데? 흐흐흐, 당신은 강아지 집사야. 이야, 그거 진짜 힘들겠다. 호호호.
개와 고양이가 사람보다 사람 속을 더 잘하니 우습지 않은가. 엘리너 포터.
I'm on the search to find it. I may insist, but I'll overcome. 'Cause I'm an optimist.